적당한 위치에 소재 세팅 후 가공하겠습니다. 소재는 에이포 종이 팔십 그램입니다. 도어를 덮고 진행합니다. 도안 인식 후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시작됩니다. 면 조각 방식입니다. 검정색의 좌우 끝을 기준으로 움직입니다. 선 조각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도안 인식 후 스타트 버튼을 누릅니다. 출력과 속도를 조절하여 뚫리지 않고 스크래치만 내도록 합니다. 이번에는 관통 절단 커팅입니다. 어, 너무 세게 하면 불필요한 그을림이 나기 때문에 적절한 출력이 필요합니다. 작업 완료 확인 후 도어를 열어 확인합니다. 작업 중 도어를 열면 작업이 중단되고 복귀하게 됩니다. 다시 일시정지 버튼을 누르면 멈춘 곳부터 진행하게 됩니다. 레이저 움직임상 정지 후 재시작을 하게 되면 중간에 끊어진 부분이 나오게 됩니다. 품질이 저하가 되지요. 일시 정지 후 재시작된 상태 품질입니다.
도어를 열어둔 상태에서는 작동은 하지만 레이저 빔이 출력되지 않고 red dot만 표시됩니다. 도어를 열고 진행된 상태입니다.